엉뚱사전.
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소중한 구독자분의 댓글을 보다가 수제비 안에 이 화이트 캡사이신을 넣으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아이디어가 나왔어요. 이 아이디어를 채택해서 오늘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엉뚱사전.
제가 먹는 수제비에는 <laughs> 그냥 밀가루를 만들 거고, 상석이가 먹는 수제비에는 이 화이트 캡사이신을 섞어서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먹는 거. <laughs> 아, 그리고 요거는 상석이가 먹는 거. 이 화이트 캡사이신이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. 그래서 가늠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? 많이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. 제가 이걸로 반죽을 해서 상석이한테 먹여볼게요. <laughs> 자, 이 정도면은 반죽이 어떤 게 캡사이신이 들어갔는지 전혀 모르겠죠? 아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정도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넣을게요. <laughs> 자, 왼쪽에 있는 수제비는 제가 먹을 맛있는 수제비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수제비는 상석이가 먹을 더욱더 맛있는 수제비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끓이기만 하면 완성! 상석이가 눈치 못 채게 고추도 아주 다량으로 넣었습니다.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매콤하다고 느끼겠죠?
엉뚱사전.
어, 더워.
야, 어떻게 넌 딱 맞춰 들어오냐? 수제비 하고 있었는데?
아, 힘들어 힘들어. 말 시키지 마.
놀다 온 거 아니야?
아, 뭘 놀다가 운동하러 갔다니까. 찢어야겠다. 아.
야, 먹고 씻어!
아.
많이 했어. 밥 먹어야지.
먹고 싶다.
야, 이번에 수제비 너가 얼큰한 거 좋아해서 얼큰하게 했어.
너 근데 수제비도 할 줄 아냐?
아, 당연하지 임마. 후추 뿌려 먹어. 후추 뿌리면 훨씬 맛있대.
너 뿌려준다?
응.
멋있어 보인다. 이거 스프 뭘로 육수 낸 거야?
와, 얼큰해, 얼큰해. 얼큰해.
야, 침이 나와! 너무 매운데? 고추를 몇 개를 쳐넣은 거야?
아, 네가 매콤한 거 좋아해서 고추 4개 넣었지, 4개.
뭐야?
와!
너 원래 매운 걸 이렇게 못 먹었나? 나보다 잘 먹잖아. 아닌가?
와! 야, 개 매운데? 야, 이 수비자리가 왜 이렇게 매워?
야, 근데 맵긴 맵다. 아,
맵지? 아, 잠깐 못 참겠어.
이게 약간 도트댐이 있네, 도트댐이.
와. 야, 이거 못 먹어. 큰일 날 것 같아. 야, 개자식아.
뭐야?
화이트 캡사이신이 뭐야?
야, 이렇게 매운게 먹으면은 너 다이어트가 저절로 된대. 매운 게 다이어트에 최고래. <laughs> 다이어트도 되게 부분말 확실하게 보여줄 테니까 맛있게 먹어, 상석아. <laughs> 뭐야, 이거 나한테 왜 해줘?
너 해봐. 한번 먹어봐. 한 번만 먹어봐. 야, 진짜 너도 이 고통을.
야, 너는 남자가 돼서 이런 것도 못 먹냐?
야, 잠시만.
아, 이걸
너 지금 남녀 차별이야, 성부야. 뭐 그럼 남자는 매운 걸 잘 먹어야 되고 여자 매운 거 못 먹어야 돼?
강한 사나이라면 <laughs> 이 정도 먹을 수 있어야지.
자, 그럼 여자는 약하다는 거야? 너?
강한 사람이라면 <laughs> 강한 사람이 이 정도 먹을 수 있어야죠.
그렇지.
너 이거 어떻게 먹었냐?
맛있게 먹어, 상석아.
아, 향은 안 강해.
우와, 우와, 이거 어떻게 먹어?
먹어봐. 와.
나 못 먹어.
어?
대체 나 못 먹어.
어?
<laughs> 잘했어. 나 못 먹어.
어? 뭐야 이게?
이것도 꿀잼, 저것도 꿀잼, 구독. 아, 무서워.